근데 지금 이제 또 서커스 이벤트가 일주일 동안 진행되는데 뭐 저뿐만 아니라 캐릭으로 하고 계신 형님들 이제 서커스 한 시간씩 이제 캐릭별로 들어가면서 돌려주기 좀 빡세잖아요. 그래서 이제 자동으로 캐릭별로 들어가서 장비도 이제 본장비에 있는 거 착용하는 그런 매크로를 좀 만들어 볼 건데, 매크로는 퍼플에 있는 녹화 기능으로 만들 거거든요. 일단 매크로를 만들기 전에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캐릭터 선택창을 가주셔야 되고요. 기존에 이 고정 버튼 있죠? 캐릭터 고정 버튼. 만약에 이 고정 버튼을 설정을 해 놓으셨으면은 이거는 다 풀어 주셔야 됩니다. 이 매크로 만들 때 마지막에 있는 캐릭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혹시라도 고정이 되어 있으시면은 이 고정은 다 풀어주세요. 네, 이렇게 고정이 다 풀렸으면은 일단 캐릭별로 들어가서 스케줄 확인을 또 해야 되거든요. 이게 캐릭에 들어왔으면은 이제 메뉴 눌러서 스케줄, 기존에 서커스를 돌렸던 캐릭들은 이런 식으로 서커스가 들어가 있을 거거든요. 자동으로. 제가 추가를 안 했지만 네, 저처럼 자동으로 들어와 있을 캐릭이 있을 거고, 이번에 신규로 만든 캐릭들은 등록이 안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캐릭들은 이런 식으로 스케줄에 서커스 등록해주고, 그리고 옵션도 뭐 요것도 웬만하면은 뭐 체크를 해주시면 좋아요. 물약도 구매하고 해야 되니까 요런 거는 또 웬만하면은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고, 그리고 뭐 진주나 정강, 그리고 용옥도 네, 필수로 좀 체크를 해주셔야죠. 이렇게 캐릭별로 용옥이랑 이제 물약, 그리고 기란마을에 갖다 놓은 거, 이렇게 스케줄 등록까지 다 확인을 하셨으면은 일단 처음에는 기란마을에서 시작을 할 거거든요. 그리고 또 이번에 달라진 점이 기존에 만들었던 거를 쓰시면은 아마 이제 안 될 거예요. 왜냐하면은 엔피씨 맨 위에 이벤트 동상이 있기 때문에 기존에 쓰셨던 매크로는 이제 한 칸씩 내려왔기 때문에 안 될 거고, 이런 걸 뭐 방지하기 위해서 다른 마을로 가는 매크로를 하나 넣어주셔도 되는데, 저는 뭐 기란 마을에서 네, 그대로 하겠습니다. 서커스를 한 시간 돌고 나서 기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만드실 때는 항상 기억하셔야 되는 게 서커스가 끝났다고 생각하고 매크로를 순서대로 만들으셔야 돼요. 그래서 매크로 만드실 때는 이제 퍼플에 있는 녹화 기능으로 만드시면 되는데, 이렇게 녹화 버튼 눌렀고요. 이 상태에서 일단 장비를 먼저 해체를 하셔야겠죠. 네, 캐릭터 창 누르신 다음에 이것도 잘하면은 이 스탯 정보로 와 있을 때가 있어서 장비 정보 요거를 누른 다음에 일단 저는 삼 번 세트가 벗는 거거든요. 네, 장비 벗어주고요. 그 다음에 엔피씨 누르고 창고지기 A로 갈게요.
있는 것은 나도 몰라요.
이렇게 왔고 여기서 조금 delay를 주셔야 됩니다. 이게 지금은 잘 되더라도 주말 지나면은 막 렉이 좀 생겨가지고 그때는 좀 delay가 걸릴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충분히 시간을 여유를 주고 장비 보관, 네. 이거는 이제 미리 장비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. 장비 보관 세팅을 모두 맡기기 하시고 X 눌러주고 메뉴 누르신 다음에 재시작, 캐릭터 선택, 여기까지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도 delay를 좀 주시고요. 이제 캐릭터 선택은 가장 마지막에 있는 캐릭터를 선택하시면 돼요. 이게 접속한 순서대로 위에 올라가기 때문에 맨 밑에 있는 캐릭터를 선택하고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입장이 되고 나서도 조금 기다려주시면 좋아요. 뭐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기다린 다음에 이제 엔피씨를 누르고 이제 장비를 찾아야겠죠. 통합 창고지기 A.
에? 이게 어디로 갔지?
여기서도 동일하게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. 한 오 초에서 십 초 기다린 다음에 장비 찾기, 그리고 모두 찾기. 그 다음에 창을 닫아주시고 이제 장비를 착용을 해야겠죠. 캐릭터 창 누르고 이것도 뭐 장비 정보 한번 눌러주면 좋아요. 그리고 미리 이제 본장비로 세팅했던 거, 저는 이 번 세팅이거든요. 이 번 세팅 눌러주고요. 그리고 창 닫고 이 상태에서 스케줄로 들어가면 되는데, 뭐 이번에 엔피씨가 이제 버프 동상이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하고 들어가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제 버프 동상 먹었죠. 그 다음에 메뉴 누르고 스케줄, 그리고 스케줄 시작. 여기까지 되면은 이제 매크로 만드는 거는 끝난 거고요. 여기서 매크로 종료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뭐 이름 지정해 주시고 반복 횟수는 캐릭터 수량만큼 해주시면 되거든요. 저는 열세 캐릭이 있으니까 열세 개로 할 거고요. 반복 간격은 이제 한 시간 일 분으로 해주시면 돼요. 뭐 스케줄 끝난 다음에 물약 채우는 시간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뭐 넉넉히 한 시간 일 분으로 해주시면 되고요. 저장. 네, 이렇게 되면은 매크로가 정상적으로 만들어졌고요. 이것도 돌아가는지 네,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죠. 마을로 귀환하고 이거 한번 돌려볼게요. 지금부터 아무것도 안 만지고 있겠습니다. 제가 중간에 설명한 부분이 있어서 조금 delay는 있을 거예요. 네, 방금 스탯 정보 눌렀던 거, 장비 정보 눌렀던 거, 이거는 좀 패스하셔도 되고 그냥 장비 정보만 누르셔도 됩니다. 이건 아까 설명을 위해서 한 번 더 눌렀던 거고요.
에? 이게 어디로 갔지?
네, 창고 잘 왔고요. 네, 이렇게 장비 맡겨주고 맡기기 누를 거고요. 일단 제 마우스는 계속 여기 있습니다. 네, 마우스 클릭 안 하고 있어요.
이제 가장 밑에 있는 캐릭으로 선택을 할 거고, 뭐 형님들은 뭐 열 캐릭이다 그러면은 열 번째 캐릭으로 누르시면 되고, 뭐 캐릭이 다섯 개다 그러면은 다섯 번째 캐릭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맨 마지막 캐릭 들어갔죠. 이제 엔피씨를 눌러서 창고에 가서 이제 장비를 찾아줄 거예요.
응? 이게 어디로 갔지?
네, 이런 식으로 창고 왔고 장비 찾을 겁니다. 네, 잘 찾았죠? 그리고 이제 창을 끌 거고, 아까 하나 원래 없었던 거 추가한 거 버프 동상도 아마 갈 거예요. 네, 장비 착용하고, 네, 장비 착용했죠? 이제 버프 동상으로 갈 겁니다. 이제 스케줄을 실행을 시키면은 매크로가 잘 짜여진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본장비까지 착용하는 매크로 만들었고요. 지금 일주일 동안 서커스 진행하는데 저처럼 이제 열세 캐릭이신 형님들은 열세 시간을 또 서커스를 돌려주셔야 되는데, 또 한 시간 한 시간씩 또 캐릭터 바꿔가면서 해주기가 시간이 또 많이 뺏기잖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서커스 매크로 만드셔가지고 일주일 동안 좀 편안하게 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리니지는 무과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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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니지는 무과장.